뒤에 운동기구는 오늘 칠만 원 주고 갖고 왔습니다. 당근마켓에서. 개꿀 아니냐? 이제 턱걸이 개씹 고수 될 수 있어. 턱걸이 리액션. <laughs> 아, 근데 나 지금 턱걸이 못해. 첫판부터 너무 쉬운 매치업 아닌가? 말파이트. 말파 점화 들어도 되고 텔 들어도 돼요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저주받을 악당놈들!
이 레벨에는 더블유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
데마시아! 확고한 의지로!
너무 무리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에코 기다리는 느낌이다. Q 한 방 쓸 mana는 남겨놨다라는 느낌이 있어. 역push 갑시다. 아니 못 밀게. 헬쓰기 귀찮으라고. 먹고 가자. 아니 집 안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고무고무 돌격. 어, 팀은 좋은데. 네.
데마시아 오천 원.
데마시아.
워터워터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잘 간다.
삼위일체 오천 원.
삼위일체 오천 원.
아, 아, 왜 Q 안 나왔어? 아이, 참. 허. 허, 허. 이걸 죽어주네. 이렇게 라인이 땡겨올 상황이면은 와드 있으면 여기다 박아주는 것도 괜찮아요. 어쨌든 말파이트가 궁을 쓰고 싶어서 지금 안달이 나 있을 건데 에코가 땅굴 팔 수도 있으니까 해놓는 게 좋아요. 점화가 단점이 있어. 상대가 top을 안 봐주면 상관이 없어. 그럼 내가 따. 근데 봐준단 말이야. 내가 어거지로 킬을 딸라고 하다 보면 내가 죽어. 갱당해서. 다이브는 리스크가 좀 큽니다. 말파가 플래시 있어서요. 풀피 만들고 하자. 근데 이거 집을 안 가네? 이러면 다이브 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있다. 뭐 있는 것 같아. 내 목숨과 상대의 목숨은 같지 않아요. 내 목숨이 더 귀해요. 내가 무리를 안 하면 포탑골드를 그냥 안전하게 먹을 수 있고, 무리를 하면은 내가 죽을 수도 있단 말이야. 안전하게 하는 게 좋아요. 말파이트 호응이 좋잖아요. 상대 정글 위치 모르면은 함부로 안 하는 게 나아.
워터워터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와타.
삼위일체 한 번만요.
사이자. 아! 돈이 너무 많아서. 어허. 어, 아, 철갑궁이 있구나. 어이, 못 잘 뻔했어. 이제 bottom으로 쭉 밀면 될 것 같아요. 이 차까지 밀었죠? 탑 삼 차를 밀라고 하면은 오바도 오바일 뿐더러 돈도 별로 안 돼. 바로 bottom으로 가는 게 좋아요. 가자. 야스오부터.
까비. 에코야 어딨니? 여기 있네. 어, 싸움 났는데? 잡을만 하겠지? 지지.
삼위일체.
뭔가 전판 말파보다 작아 보인다, 크기가. 기분 탓인가? 저게 흑요석 말파이트인가? 현무암 말파이트가 좀 꼴보기 싫던데. 황공포증 생길 것 같아, 그거 보면. 별건 아니지만 딜견할 때 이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. 미니언 어그로를 안 끌려가지고 말파로 가렌 이기는 법 없어. 물론 이제 져본 적은 있지. 제로건님한테 솔킬 따본 적 있어요. 아, 이거 왜, 왜? 하지마. 아, 되게 빡센데, 이거. 나이스텔이다. 이거 뭐야, 이거. 야, 저기 비에고 있는데. 하지 마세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음. 아, 둘 다 죽겠는데, 이거. 이걸 하겠다고? 아니야, 못해. 어, 이번 판 지, 지겠는데? 여기다 쓰자. 어디 갔어? 뭐야? 죽었네? 아이, 참. 아, 질리언이 상대팀인 줄 알았네. 비에고만 안 키우면 이기는 조합이긴 한데. 컸나, 비에고? 많이 컸네. 점화 없어서 나 저거 닦기 힘든데. 야, 철갑궁이 벌써 나와? 가보자. 그래, 한번 다 털었다. 비에고한테만 다 안 죽으면 이 게임은 이긴다. 이겼네. 첫 판부터 너무 쉬운 상대가 나왔어. 말파이트 연속 두 번이라니. 이런 행운이. 야, 얘. 야, 노리냐?
스킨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부활.
아니, 이발은 아니고 뭔가 존나 오바 같은데. 아유 씨, 이백 멋이다. 공만 잘 없네. 가보자. 와, 궁도 못 누르네 이거. 진입이 별로 안 좋았나? 이렐리랑 같이 들어왔으면 됐을 것 같은데. 뭐야, 왜 이래 이거. 깝치는 거야. 일단 말파부터. 그만. 이 말파 봐요. 말파래. 비에고. 비에고 안 나오니? 저기 있구나. 돌려 돌려 돌림판. 아, 아, 실수했다. 하나, 둘. 대포 먹으면 삼 렙. 오, 레넥톤 세다잉. 이게 킬각이구나. 그냥 해봤는데 킬각이네. 잭스 스턴 데미지를 맞는 거는 쫄면 안 된다. 그냥 맞고 두 번째 E를 남겨놨다가 다시 재진입해야 되네. 아, 이거 선, 선혈 이백 원인데 아깝다. 이거 그냥 집까지 말자. 라인 밀어준다. 아, 뭐야 이건. 조졌다. 아, 죽냐? 안 죽을 것 같은데. 어, 나이스. 아, 뭐야 이건. 조졌다.
Good. 약간 좀 엇갈렸어. 이 대 일이 되는 각이 아니었어요. 상대방 입장에서도 되게 저 될까 말까 고민하면서 했을걸? 어림도 없지. 어라? 아, W가 없다? 아, 나 스킬이 없네. 궁 써라! 어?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이씨. 씨발, 롤이 장난이야? 왜 이렇게 안 와? 나는 생활이 걸려있다고. 그냥 가인 가인 낫겠다. 좀 있으면 끝날 것 같은데. 탑 차이가 제일 많이 나긴 해. 어, 드디어 한타를 해보는 느낌인데. 씨발, 얼마 만에 한타야, 이게. 좆된 것 같다. 아닌가? 아니다. 괜찮다. 어? 뭐야, 이거. 성공했다. 아, 그게 안 먹어요? 뭐야, 끝났어. 끝나. 아, 드디어 끝났네, 씨발. 뭐 이렇게 오래 해, 이걸. 너무 힘든 게임이었어.